네. 아, 이쪽은 대단히 없군요. 아, 네, 우리 항상 가장 많이 애쓰고 계신 우리 제천지회 강창기 지회장님이십니다. 마이크 건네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가수 강다구라고 합니다. 제가 공연 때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실시간 중이죠? 네.
아, 불필요한 멘트는 양 좀 삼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자, 인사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연예예술인 제천이 지금까지 이제 3년 됐습니다. 저희가 3년째 하면서 신년음악회 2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도 요 문화회관에서 했고요. 올해 2회째인데 올해는 조금 풍성한데 저희가 올해는 이제 방송 쪽에 치중을 많이 해서 지금 한 7, 8개 유튜버와 실시간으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긴장이 되는데 이거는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어쨌든 시장님도 오시고 다음에서 제가 짧게 인사말 드리고 신년음악회는 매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3회째 합니다. 일단은 그러면 제가 여기 네 분 인사를
인사 말씀이 끝난 겁니까?
인사말은 제가 시간 관계상 네, 생략하겠습니다.
네. 생략하도록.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말씀 평소에 오래 하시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거기에 더 투자하시겠다 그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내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빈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저희 제천시를 위해서 많이 애써주시는 우리 김창규 시장님 오셨습니다.
네, 시장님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의회 의장님이신 박영기 의장님 오셨습니다.
네, 박영기 의장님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제천시 도의원이신 김호경 도의원님 오셨습니다. 저 중간에 계시죠?
네, 앞으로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네, 앞쪽으로 자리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의원님? 네, 앞쪽으로 자리 잠깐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그 후원단체인 제천신문 안상현 대표님께서 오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자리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천시 소상공인연합회 박영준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 시장님이신 이상천 시장님 오셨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글로벌 문화예술대학교 이사장이신 황윤성 총장님 오셨습니다.
네, 어디 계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일단은 내빈 소개는 마치는 걸로 하고 혹시나 이따가라도 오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인사시키겠습니다.
네, 혹시 그 내빈 소개가 끝나셨잖아요, 회장님. 네, 내빈은 뭐 대표해서 인사 말씀하실 분이 혹시 계십니까? 아니면은 그냥 바로 진행을 합니까?
아, 내빈 인사를 해야죠. 자, 시장님 먼저 앞으로 이쪽으로.
네. 네, 시장님 무대 위로 잠시 모시고 인사 좀, 네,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의장님도 함께 올라와 주시죠. 네, 같이 함께 올라와 주시죠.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디 오늘 즐거운 시간이세요? 예, 저는 이제 빨간 오뎅 갔다가, 빨간 오뎅도 그쪽에 또 난리고, 또 문화회관도 난리고, 이렇게 우리 제천 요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어려운 경제, 지금 정치도 어렵고, 경제도 참 어렵죠. 그리고 또 지난 겨울은 왜 그렇게 눈이 많이 오고 또 춥든지, 우리 올 봄 한번 기지개 펴고 우리 희망을 우리 같이 만들어가 봅시다. 우리 제천경제 요새 돈 많이 들어오죠? 투자 유치 3조 원 끝냈습니다. 거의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4조 5천 가까이를 목표로 지금 막 돌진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경제 성장을 위해서는 이 돈을 벌어와야 됩니다. 투자 유치 안 해오고 뭐 다른 거 아무리 뭐 예산 몇 푼 더 벌어왔다 그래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관광객 유치. 엊그저께 제가 청주 가니까 제천말밖에 안 해요. 제천이 이제 아주 회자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했더니 제천이 이제 관광객이 1113만이 왔다. 그러니까 이게 충주 410만? 우리 단양 얼마나 왔을 것 같아요? 한 1,500만 온 것 같죠? 910만인가 그래요. 우리가 단연 충청북도 내에서는 아주 월등한 관광객 유치 숫자를 가지고 있다. 근데 이 관광객, 우리가 1,500만 이제 곧 될 텐데, 1,500만 관광객이라는 거는 우리한테 큰 자산입니다. 엄청나게 큰 자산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개발하듯이 해서 1인당 10만 원만 쓰고 가게 하면 이게 1조 5천, 우리 전체 지금 한 3조 정도 벌고 있거든요. 1조 5천원을 우리가 관광을 통해서 벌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와요. 하여튼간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제가 경제, 우리 제천 경제 2배 확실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시청, 우리 공무원들 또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해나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런 강다구, 광창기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연예인들이 이런 이제 이 운동, 연예인 운동의 시작이에요. 근데 이런 것이 이제 앞으로 연륜을 다해가면은 여러분들이 바로 제천 관광을 내실 있게 만들고 참 매력적으로 만드는 여러분의 주인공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문화가 우리 생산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는 것 같지 않지만 이제 앞으로의 세대는 바로 문화가 관광을 창조하는 이런 시대가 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제천 문화의 도시로 만들고 또 관광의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이런 시간 아주 행복하게 보내셔요. 그리고 여러분 늘 존경하고 자랑스럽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장님 인사 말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시장님께 한 가지 부탁드릴 게 남아서, 네, 경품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님. <laughs> 자, 우리 시장님께서 지금 뽑아주시는 거에 어떤 선물을 드릴 거냐면 저희가 한방엑스포 성공 기원이거든요. 엄청 고가의 장뇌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과연 우리 시장님이 뽑은 번호는 몇 번일까요?
몇 번이세요? 몇 번? 20! 20번대 손 들어보셔요.
20번대 손 들어보세요. 20번대. 5.
25번.
25번.
뭐 그래 여러 개예요, 그래.
아니 뭐 장사하세요? <laughs> 지금 이거 뭐예요? 25번? 이거 맞으세요? 진짜요?
아, 45만.
아, 45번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천시의회 박영기 의장입니다. 안녕하셨어요? 네. 우리 문화회관이 우리 한 700석 정도 되는데 지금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한 350명 정도는 이래 오신 것 같아요. 많이 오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며 을사년 새해 우리 제천 시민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라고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우리 의장님께서도 추첨 한번.
제가 얘기를 좀 더 해야죠.
더 하세요, 더 하세요. 많이 하십시오. 네.
우리 강창기 회장님이 이끌고 계시는 우리 제천 연예예술인연합회 신년음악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창기 회장님이 우리 시민들에게 이런 문화예술을, 문화를 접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 주심에 더욱 뜻깊고 감사하다는 말씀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뭐 시장님이 우리 김창규 제천시장님도 참석을 하셨고, 우리 충청북도 의회에서 바쁘신 우리 도정에도 우리 김호경 도의원님이 함께 자리하셔서 이제 박수를 크게 쳐주고 계십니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천시 의회에서도 우리 제천 시민들이 문화와 예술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많이 만들어 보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같이 함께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제천 시민 여러분 모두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뜻하는 바 잘 이루시고 가족과 함께 화목한 한 해를 잘 보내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창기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제천예술인연합회 총연합회 우리 회원 여러분께, 오늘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께도 축하와 고마움의 큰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의장님. 네, 저희가 또 한방에.